요렇게 찍을 수 있어. 이렇게 이렇게. 됐어? 요거 이해돼? 물론 조금 더 이해를 도모하려면 뭐 이런 느낌이야. 알아들었니? 그럼 90도일 때 얼마니?
2분의 루트
잠시만. 90도일 때 얼마니 y가?
1.
1이지. 왜? 반지름이 1이니까. 알았어? 그럼 90도일 때 1이라는 걸 이제 오늘 확인을 한 거야. 알아들었니? 그러면 이 녀석 여기 2사분면 갑니다. 이 동네야. 그럼 당연히 여기 때하고 여기 때만 좌표를 확실히 이해한다면 나머지는 유도가 되잖아. 자, 가겠습니다. 이게 얼마더라? 얼마더라? 2분의 루트 4. 맞니? 선생님이 말을 빨리 안 하도록 할 테니까 좀 도와줘. 안 빠르게 하면 자거든. 이렇게 되거든. 그래서 요 놈이 여기 온 거야, 여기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래서 이렇게 됐다. 자, 여기까지 내 생각 이해된 말이야. 알았니? 그러면 우리가 지금 얼사탕포 배웠잖아. 그러니까 1사분면 2사분면은 양수인 거 이미 알지. 갈게. 자, 어때? 양수인 거 동의하니? 확인을 한 거야. 알아들었지? 그 다음에 얘하고는 이렇게 내리면, 이렇게 내리면, 대칭하면 좌표가 절대값이 같았잖아. 맞지? 그러니까 이 자리가 얘가 대칭된 이 느낌일 거야 라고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지. 그것을 내가 다시 쓸게. 다시 한다. 잉 이렇게. 그리고 얘하고 대칭되게 잉. 알았어? 얘도 잉. 이런 느낌이야. 이해했니? 여기까지 됐어요. 그러면 얘가 얘한테서 완전히 이렇게 여기 원점 대칭처럼 뿅 하면 이렇게 돌아오지. 그래서 대칭성이 있다는 걸 느껴졌지. 그리고 얘를 돌리면 이런 식으로 갈 거야. 느낌 있어? 그러니까 한 주기만 선생님이 이렇게 그린 거야. 요거를 한 주기라고 해. 그 왜 주기성이 나타난 거지? 뭐에서 출발했으니까. 원에서 출발해서 그래. 이게 원에서 움직인 y의 좌표를 나타내다 보니까 주기성이 만들어진 거야. 마다마다 계속 만들어지는 거야. 그럼 이쪽 동네는 계속 갑니다. 뭔 소리인지 이해됐지? 그러니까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인생을 다시 사는 거야. 몇 개의 마디를 그려야 돼?
4개.
네 개, 네 개 그리는 거야. 네 개를 열심히 이렇게 네 개를 그리는 거야. 사실은 이거 모눈종이 같은 게 있어서 연습을 처음에는 굉장히 많이 해야 되거든. 네 개 그렸어요. 그 다음에 봐. 여기 360이야. 그럼 여기는 뭐게? 4파이 하면 되니?
네.
맞니? 그렇게 해서 여기가 3파이가 되고 찡.